경주 왔습니다.
어, 맛 없죠,
음, 똑같. 쌤 이거 한 입만 한번 먹어봐요.
연해 보이는데?
약간 허브차?
이것도 양상맛 양상맛.
레몬에 허브차. 내일 출근해?
아, 내일 출근하고 모레는 어, 그냥 카페 가서 일 한번 해보려고.
나 지금 일정 연수 이거 날짜가 얼마 안 남았는데 강의가 너무 많이.
그래도 이쁜 사진 많이 찍어서 나 자존감 되게 많이 올라갔어. 어, 내가 요즘 이쁜 줄 알나 봐.
음, 아, 맞아. 우리 어제 애들도 그래. <laughs> 쌤이 제일 이쁘다잖아.
우리 애들도 예쁘다 했잖아.
어.
아니, 이거 마스크 써서 그런 거 아닌지 한번 물어봐요.
맞지? 근데 그걸, 그걸 물어보는 건 깜빡했어.
<laughs>
숭라떼, 숭라떼.
헉, 신났네. 맛있겠다.
내일 막 성당 가야. 뭐랬더라? 조금만 좀 빨리 태어났으면, 어? 늦게 태어났으면 의사였대. 의사 할 수 있는 사주였는데 그냥 그때 태어나가지고.
아, 거기 아니네.
아, 의사.
약간 사귀는 같은 거.
어, 그런 것 같다.
음, 그러네, 그러네.
맨날 감사합니다.
근데 무화과 맛이 안 나는데?
어, 무화과를 씹어야 맛이 나요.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어, 맛있어.
음.
완전 맛있네.
열아홉 장 갑니다.
좋아요. 내가 펜시를 좋아해서.
가 늦잠 잤구나. 아니, 사람들이 안 일어나.
근데 오늘 진짜 이렇게 늦게 일어났어.
나, 나 봄된 스타일이야.
있어서
그리고 새벽에 진짜 장난이 아니었어.
응, 맞아, 맞아.
맞아, 새벽에 근데 장난 아니었어. 내가 새벽에
대단히 맛있다.
맛있다. 막 그렇게 안 매운데요?
뭔가 불량스러운 맛 나.
난 이게 맛있다.
쳤어요.
큰일 날 뻔했네. 그리고 호로록 할 때 이렇게 해야지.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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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맞아. 넘어질 것 같은데 되게 튼튼하다. 잘 먹겠습니다.
어떻게?
뭐 작살 나는구나.
닭살. 음, 입에서 그냥 녹는다.
이게 무슨 맛이지? 내가 하고 먹어봐.
팬케이크가 말랑말랑한 거.
이거 되게 이전에 한창 유행했었잖아요.
음, 맞아. 나도 한동안 많이 먹으러 다녔.
아, 근데 숙제도 잘해. 근데 신나면은 못해.
음, 신라면 딱, 음,
수혁쌤이 아니면 각쌤을 너무 믿었.
신나거나 우리 우리한테 리액션 해주거나.
음, 음,
쌤 어차피 로또 될 거잖아.
음, 맞아, 맞아.
상관없잖아.
응원한다.
먹고 되면 힐튼이 뭐야?
아, 나도 언제 손톱 길러서 네일 받아보노.
이번 기회에 고치기로 했잖아요.
아, 나 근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체질인 것 같아, 체질. 그러니까
나 운동 이렇게 많이 없었어요.
아 진짜요?
근육이 잘 안 빠지는 게 아니고 내가 웨이트를 할 때 항상 잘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bulk up이 쉬운 거야 나는.
응. 음.
어, 그 우리 쌤이 체지방 이거 표준까지 가는 거, 이 그냥 식단만 조절해도 빠지는 거래. 이거부터 진짜 운동으로 빼는 거고, 이거는 식단이래, 그냥.
식단 조절만 잘했어.
표준까지는.
음, 표준까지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다들 기웃기웃.
귀엽, 귀엽.
신기한가 보다.
아, 나는 그냥 길면 그냥
유튜브가, 유튜브가 신기한 사람들.
넘겨버리거든. 요즘에 참 컨텐츠가 신기하다.
그거 맥주 아니에요?
난 진주귀걸이 좋아해. 또 있,
진주귀걸이.
진주기고.
또 있어.
<laughs> 효준이 진주귀걸이. 아까 전에 노래할 때 뭐였죠?
계절리와.
아 맞다, 사계절.
날씨가 너무 좋더라.
음,
강주는 진짜 강주보지도 않네.
오늘 오길 잘했다.
그렇네.
그래 뭐야?
아쉽다. 너무 아쉽다. 우리 또 와요. 네. 오늘 날씨도 진짜 좋았고. 경주 바이.
빠이빠이.
여러분 즐거웠나요? 네. 소리 질러. 예. 빠이빠이. 그런 거 지읒을 조심해야 돼.
음, 그래요.
그러니까.
녹음됐죠, 녹음.